할렐루야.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하나님은 복의 근원을 만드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복의 근원이 됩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저와 여러분은 복의 근원이 되었습니다. 땅에 있는 모든 자가 우리를 만나면 복을 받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통하여 우리가 어떻게 복의 근원이 되는지를 보여주셨습니다. 창세기 12장 1절에서 3절의 말씀이죠. 먼저 창세기 12장 1절에 보면 믿음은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아브라함에게 찾아가셨습니다. 이것이 믿음의 시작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오셨습니다. 이것이 믿음의 시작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의 주체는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믿음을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인간은 원래 믿음이 없습니다. 죄인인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셔야만 우리는 믿음의 삶을 사는 것이죠. 자, 믿음은 떠나서 가는 것입니다. 과거에서 떠나는 것입니다. 옛사람을 벗어버리는 것입니다. 믿음의 시작은 떠나는 것이요, 믿음의 완성은 하나님께서 지시한 땅으로 가는 것입니다. 즉, 영원한 천국이 우리의 믿음의 완성인 것이죠. 믿음은 말씀을 받음으로 시작됩니다. 말씀은 씨와 같아서 내 마음에 믿음의 싹을 키웁니다. 또 기도할 때 성령이 함께하사 그 믿음의 거목으로 자라나게 되는 것이죠. 그때 놀라운 기적과 역사와 축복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자, 창세기 12장 2절 보면 하나님은 말씀하시죠. 세 가지로 약속과 보상을 말씀하십니다. 첫째로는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겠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통해 이스라엘 민족이 태어났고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가 시작되었습니다. 또 모든 민족이 구원받고 아브라함의 후손이 된 것이죠. 두 번째, 내 이름을 창대케 하겠다. 여러분, 빌립보서 2장 9절에서 11절 보십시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지심으로 그의 이름이 존귀케 되었습니다. 하늘의 것, 땅 아래 있는 것들, 그리고 또한 땅 위에 있는 것들이 다 예수 이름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아브라함의 이름이 온 땅에 펼쳐지는 것이죠. 세 번째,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고 말씀합니다. 믿음의 사람은 복의 사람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복받고 그것을 나눠주는 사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피와 살을 나눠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온 인류의 축복의 통로이십니다. 예수님을 믿는 우리도 복을 나눠주는 자입니다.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것이 복을 나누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28장 18절에서 20절 보면 우리 주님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하나님은요, 우리가 예수님을 전하고 복음을 전할 때 우리는 축복의 근원으로 또 통로로 쓰임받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이름으로 맹세하기까지 아브라함에게 반드시 복주고 복주며 번성케 하고 번성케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말씀하신 건 이루신다는 말씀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아브라함의 자손입니다. 모든 이방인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의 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를 속량하셨습니다. 죄값을 치렀습니다. 그 이유는 아브라함의 복을 주시기 위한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스스로 가난하게 되셨고 가장 낮아지셨습니다. 그 이유는 저와 여러분을 부요케 하려 하심이기 때문입니다. 그가 이렇게 십자가 지심으로 저와 여러분은 부유한 자가 됐습니다. 행복한 자가 되었습니다. 축복의 근원이 되었습니다. 기적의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우리가 오늘 보는 말씀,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바로 이 말씀입니다. 우리의 죄를 용서하심으로 마귀에게 빼앗겼던 하나님의 복을 우리 주님은 십자가에서 다 되찾아 주셨습니다. 여러분, 창세기 1장 28절 보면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복이 있어요. 너는 이 세상을 다스리고 정복하고 충만해라. 얼마나 어마어마한 축복입니까? 그런데 인간이 이 귀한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마귀의 말을 들어 불순종했을 때 우리는 이 축복이 마귀한테로, 우리가 순종한 그 마귀한테로 이 복이 넘어가지 않습니까? 나중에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 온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물과 피를 쏟음으로 마귀한테 빼앗겼던 이 모든 것 다 되찾아 주시고 저와 여러분에게 영원한 승리, 영원한 축복을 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이 말씀을 붙들고 새해를 시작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삶에 놀라운 기적과 축복과 풍성함이 차고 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